Hello everyone. My name is Junyeon Park and I am in the 6th grade. Today is very special because I am graduating from Yoon's English, where I first began learning English. I feel proud and thankful. Yoon's textbooks have helped me not only learn English but also build confidence. Studying with Yoon's textbooks turned my study time into a fun reading experience. I studied little by little, steadily, and I became more confident and improved my English. Now, English is one of my favorite subjects. I also like science. Yoon's English textbooks have many fun stories about different topics. That made studying more fun and helped me explore subjects that interest me. It also helped me focus better. Learning with Yoon's English has been a really great experience for me. 네, 안녕하세요. 저는 초등학교 6학년 박준현입니다. 초등학교 입학할 때부터 지금까지, 그러니까 6학년 여름까지 윤선생을 학습했어요. 저는 윤선생이 매일 밥 먹고 잠자는 것처럼 매우 중요한 일처럼 여겼고요. 절대로 미루지 말자가 제 1원칙입니다. 진짜 아플 때는 제외하고 저는 항상 미루지 않았거든요. 여행 가서도 학습을 했습니다. 딴 것들도 다 그렇지만 한 번 미루기 시작하면 계속 밀리거든요. 맨 마지막에 아, 오늘은 드디어 베플리 할 시간 했는데 엄청 밀려있잖아요. 그 막막한 느낌이 너무 싫어가지고 오늘은 오늘 거 하자 하면서 하루 할 일은 계속 끝내야죠. 그래야지 더 뿌듯합니다. 학교 갔다 와서 거의 항상 바로 하고 있었습니다. 토요일은 오후에 재밌게 놀기 위해서 오전에 했습니다. 가끔 진짜 지치거나 힘들 때 있잖아요. 그럴 때에는 평소만큼 열심히 하지는 않더라도 미루지 말자, 매일 조금씩만 하자 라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끝까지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든지 다 꾸준히 열심히 성실히 하려고 합니다. 다른 친구들보다 영어 자신감이 더 많은 편이어가지고 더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윤 선생만큼은 아니어도 뭐 듣기 평가나 쓰기 평가 같은 건 꽤 자주 봅니다. 한 학기에 2번 정도 말하기 평가를 합니다. dictation처럼 받아쓰기 훈련도 약간 선생님의 시험으로 합니다. Dictation은 당연히 만점이고 수행평가나 그런 것도 A 플러스 받습니다. 가장 제가 잘 봤던 시험은 A2뿔이었거든요. Project activity라고 학교에서 글 쓰고 발표하는 활동이 있었는데요. 길 찾기 단원이 있었거든요. 이 시작점에서 베이커리를 찾아가시오. 그걸 영어로 서술하시오. 라는 문제가 있었는데 제가 그거를 매우 자세하게 썼거든요. 세네 줄 정도 됐는데요.
저는 머릿속에 들어있는 게 많다 보니까 한 6, 7줄 썼습니다. 너무 빠르게 가면 지나칠 수도 있다 막 그런 식으로 매우 자세하게 썼어요. 그랬더니 선생님이 모범 답안으로 칠판에 걸어놓고 애들한테 읽게 하셨어요. 친구들한테 하루 종일 칭찬받았던 기억이 가장 인상적이었습니다.
Hi there. What do you want to talk about today?
I want to talk about my trip I went 2 years ago.
That sounds fun. Where did you go on your trip?
I went to Sydney, Australia.
Wow. Sydney is a cool place. What did you see there?
I went to a zoo at there and I saw cute koalas and kangaroos.
That sounds amazing. Koalas and kangaroos are so cute. Did you take pictures of them?
Yes, I took a lot of pictures, but because it is illegal to touch them, so I couldn't touch them. 스토리를 일단 읽어보게 한 다음에 차로 기억을 하게 한 다음에 이렇게 말하기를 하게 하잖아요. 발음도 좋아지고 훨씬 더 잘할 수 있었던 것 같고, 쓰기는 dictation도 그렇고 단어 많이 쓰기가 있잖아요. 그거 덕분에 글씨도 더 잘 쓰게 됐고 쓰기도 잘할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단어 자체는 처음 들어보고 막 그런 거여가지고 조금 어렵긴 하지만 윤 선생과 함께 뭐 처음 기초부터 꾸준히 차근차근 해가지고 특히 어려워지진 않았고요. 그냥 이렇게 계단 밟듯이 꾸준히 해왔으니까. 윤 선생이 스토리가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야기 읽듯이 읽으니까 훨씬 더 집중도 잘 되고 영어 공부라기보다는 재미있는 책을 읽는 것 같았던 경험으로 남아있어요. 1시간 반이면 베플노트까지 퀴즈까지 풀 수 있었던 걸로 기억납니다. 수학학원은 3시간이고 하니까 비교적으로 짧은 편이죠. 베플리 그 탭으로 하는 그 본 학습 시작하기 전에 베플 노트로 일단 단어들을 먼저 배워놓고 그 단어들을 이용해서 스마트 학습을 시작했고 본문 들으면서 중간중간 집중하고 객관식이기도 하고 재밌었습니다. 내 생각엔 완벽히 말했는데 다 틀렸다고 채점한 적이 몇 번 있어가지고 그럴 때 빼고는 재밌었습니다. 똑똑해가지고. Dictation은 최대한 본문 안 보고 하려고 노력했고요. 근데 나중 교재 가면 본문 받아쓰기가 나왔잖아요. 그냥 본문 들으면서 집중하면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 학습 다 끝나면 베플노트 그날 학습 보충하고 그리고 퀴즈 풀고 그렇게 했습니다. 베플리 자체 다 끝내고 푸는 마무리 퀴즈가 제일 재밌었습니다. 일단 수업 시간이 끝나서 더 기쁘기도 했고, 그리고 문제를 다 맞으면 그러면 엄청 뿌듯하잖아요. 외우니까 훨씬 더 발음도 좋아지고 이 외운 걸 응용해서 진짜 사람한테 쓸 수도 있고, 그러니까 전 진짜 강추입니다.
저는 일단 눈으로 한번 읽어본 다음에 한 문장씩 계속 읽어요. 계속 소리내서 읽어요. 그러면 어느 순간 약간 머리에 콕 박히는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 한번 다시 얘기해 본 다음에 다음 문장으로 넘어가요. 그런 식으로 다음 문장 하면 이 전 문장이랑 이어서 다시 외워서 말해보고 눈 감고 말하고 뒤돌아서 말하고 그런 식으로 계속 말하다 보면 긴 것도 시간만 들이면 외울 수 있었습니다. 초반에는 되게 오래 시간을 투자했던 것이 기억납니다. 네, 오히려 교재량은 많아졌지만 더 혼자서 잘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
Coat is on the road. Wow, I see a coat. Wow, I see a ball. This coat is too big.
When you look at the sky, what do you see? At times, it may be perfectly blue. At other times, it may appear hazy, foggy, or there may be a mix of blue sky and fascinating cloud formations.
공부하면서 힘들거나 지치고 지루할 때가 있어. 그럴 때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해나가다 보면 언젠가는 그 공부하는 방법이 습관이 돼가지고 훨씬 더 공부가 쉬워질 거야. 뭐든지 성실하고 꾸준하게 하면 좋은 결과가 따라오니까 화이팅! 이렇게 전해주고 싶습니다.